어, 지금 낮 열두 시에 왔는데 이제 막 시장이 열리는 시간이네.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고 야시장이 오히려 더 활성화되어 있어요, 보니까. 좀 의류시장이네. 신발이. <laughs>
حميدة حميدة.
이거 뭐 또 하나 사야 되는 거야. 여기서 보니까 진짜 저 성이랑 이 천막 같은 거 막 시장들이랑 진짜 알라딘 시장 같아요. 막 히잡 쓰고 입고 사람들 장사를 막 이제 준비하네. 귀금속도 많이 팔고 슬리퍼 같은 거 되게 예뻐요, 그리들이. 선글라스도 팔고. 하늘이 우중충하네. 비 오겠다. 관광 오신 서양 아저씨들도 보이고. 후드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이게 뭘까 이게? 축구복을 되게 많이 팔아요. 축구복을. 아, 그 아리가또라고 되게 많이 하고. 나는 한국인인데 이 일본 영향이 좀 많이 있나 봐요. 중, 중국은 원래 워낙 많다 치고 생각보다 일본 많이 보네. 이게 원래 원래 저녁에 야시장들 진짜 쫙 깔리거든요. 우리나라 뭐 번호 매겨먹고 상점들이 있듯이 낮에는 하나도 없네. 애들 밥 어디서 먹지 그러면? 지금 비 오고 있어요. 비. 비 와가지고 비 쏟아질 것 같은데. 어, 저기 가봐야겠다. 신비한 곳 같이 생기는 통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통로. <laughs> 통로가 있네. 이게 느낌이. 여기가 진짜 진짜 아라비안 나이트 느낌 난다. 아라비안 나이트. 같은 거 이거.
뭐지 이건?
이곳은 정말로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았다. 다른 곳은 관광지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곳은 달랐다. 현지와 관광지가 정말 오묘하게 섞인 곳. 이곳을 걷고 있으면 마치 중세 어딘가에 뚝 떨어진 기분이었다. 영상 보시듯이 시장이 굉장히 커요. 처음 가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돌아다녀야 할지 감이 안 오실 거예요. 그래서 어디 쪽에 제가 본 길과 시장들이 몰려있는지 영상을 토대로 찾아봤어요. 구글 지도에 자마엘프나 시장을 찍으면 광장이 나와요. 찍힌 부분이 광장의 위치고 광장 기준으로 북쪽에, 북쪽에 이런 활발한 시장이 몰려있답니다.